아, 표정이 참 멋집니다. 자, 하나, 둘.
이게 뭡니까?
아, 정말 이거 우리 소소한 카페 정선희 천사님께서 여기 지금 디스플레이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예. 오, 음.
근데 커피를 담는 포대예요.
아, 이게 커피 마대구나.
근데 예, 이걸 또 오늘 또 구입을 해오셔가지고 이렇게 좀 전달을 좀 해줬습니다.
음,
멋있죠?
네, 멋있네요.
커피를 담는, 예, 마대자루입니다.
마대네.
아, 천연 마대자루죠.
아, 이거 천연이에요?
예, 그렇죠.
음,
다 수입산이에요.
아,
돈 주고 사려면 비싸요.
이게요?
<laughs> 비싼 건 막 2,000원도 넘더라고요, 이게.
이게,
예.
이거 어디 거야? 음,
또,
이게 여기 똑같은 거네요? 여기에 붙이는 거네요?
아, 맞습니다. 거기 디스플레이를 하는 거거든요.
아, 괜찮네.
예. 이것도 우리 그 소소한 카페 정선희 대표님이 앞에 것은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해 주었고, 아, 오늘 이것은 어떻게 다 이렇게 무료로 또 이걸 또 구입해서 오늘 이렇게 또, 우리 힐링센터에, 예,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이게 커피 그 저긴데 이게를 디스플레이니까 또 괜찮네.
예. 분위기 괜찮아요?
응.
여기 분위기에 딱 맞는 것 같죠?
음,
여기에 뭐 그냥 럭셔리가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예.
이거 괜찮네, 이것도.
예. 자, 우리 군두촌장님, 자, 오늘 또, 벌꿀에 대해서 많은 강좌도 해주셨고, 어떻게 좀 우리 힐링센터 여기가 실내 정원이거든요.
네네. 음,
이렇게 좀 앞에 바꾼 것 좀 이렇게 좀 봐주실래요? 꾸민 거 어때요? 청소년들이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도록 지난번에 스티브 팜파티 농장에서 후원해 준 것을 촌장님이 다 갖고 오신 거예요.
네네.
이거 전부 다가.
아, 그렇죠. 이거.
예, 예. 아,
이거 내가 다 갖고 왔죠, 이거.
그렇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죠.
이거 아주 3일간 내가 아파갖고, 혼났지.
고생하셨죠. 예.
한차 짚어왔지, 그때.
아, 일단, 예, 참, 어떻습니까?
아주 이쁘고 좋은데.
예, 좋죠. 청소년들이 이제 올여름에 다슬기 잡는 거, 그런 것도 있고, 여기 이제 좀 미리 여기 심을 예정인데, 꽃씨를 이제 심을 예정이거든요.
음, 음.
이제, 예, 심고, 여기 좀 이쁘게, 이것은 이제 베드로 형님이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저건 무슨 나무야?
이렇게 작품을, 예, 해주셨고, 예, 베드로님이 지팡이도 이렇게 후원을 좀 해주셨습니다.
야, 이건 정성 들어간 거네.
아, 우리 형님이, 아, 멋지죠?
역시 비둘기 형님이야.
예.
멋지네.
그 어떻게 뭐 사슴뿔 같기도 하고, 그 지팡이는 정말 그 우리, 소리극이라든지 할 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기자기하죠? 예, 꽃들이 아기자기하고, 예.
음,
자, 하여튼, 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오늘은 참 비가 지금 내리고 있네요. 동비가 내리고 있는데 정말 그 벚꽃은 한순간인 것 같아요. 일요일 날 저녁 때 반짝여서 일요일 날, 월요일 날, 그리고 화요일 날인데 정말 만 3일도 아니고 비 때문에 내년에 다 쏟아질 것 같아요. 눈 깜짝할 사이에. 그래도 참 좋은 것은 도심에서 살다 보면 언제 꽃이 피고 지는 것도 모르는데 정말 행복한 것이 수동교육에 있다 보니까 꽃이 지는 것과 피는 것을 볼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은 또 이제 수동구에 우리 그 글로벌 천사님들이 두 분이 왔다 가셨습니다. 우리 박민경 천사님과 또 김윤희 짱 천사님이 방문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이종수 우리 목사님, 공주 성지의 문화마을 그 마을 가꾸기를 했던 목사님이 방문하셨거든요. 정말 이 수동에 이 힐링하우스가 많은 지구 마을 가꾸기 천사님들이 그런 쉼의 공간이 되고 쉴만한 곳과 꿈이 있는 마을을 위해서 함께 하는 그러한 나눔 공간을 꿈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과 사랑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